안녕하세요, 회원님. 박쌤입니다. 예, 오늘도 수업 한번 멋지게 한번 해봅시다. 첫 자가 벼화네요. 예, 오획입니다. 오획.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획 나왔습니다. 예, 부수는요, 제부수입니다. 벼화는 제부수입니다. 예, 이 벼화는요, 예, 요거, 벼, 이걸 벼를 생각하세요. 나무목이지만은 빨리빨리 생각을 이렇게 우리가 상상을 하셔야 됩니다. 예, 곡식입니다. 지금 벼, 벼가 익어가지고, 예, 벼가 익으면 어떻습니까? 예, 이 사이 고개 숙이죠. 예, 숙인 모양. 예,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지요. 어, 곡식은 벼는 익을수록 고개 숙인다고. 이 고개 숙인 겁니다. 익어서 이 것을 본따서 이 벼화라는 글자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상형자 됩니다. 상형자. 예, 화. 아, 화 가지고 단어는 음, 곡식 곡자입니다. 곡식 곡. 예, 화곡, 곡식을 말합니다. 화곡. 예, 곡식. 이렇게 단어가 되고요. 예, 요거는 자 가볍게 넘어갑니다. 두 번째 자는요, 예, 사사로울 사. 사사로울 사, 칠획이고요. 부수는요, 벼화입니다. 부수는 벼화가 됩니다. 자, 풀이 나갑니다. 벼 화. 벼화에다 또 뭐가 있습니까? 요 사사사자가 있지요. 사사사. 예. 벼농사를 짓는 것은 요 사사사 코는 내한테 달려 있으니까 나를 위한 일이니까 뭡니까? 사사로운 일입니다. 벼농사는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벼농사는 어, 나를 위해서 하는 일이 사사로울 사. 예, 이렇게 해봤습니다. 아, 요거 단어는요, 음, 맑을 숙자 쓰면, 예, 맑을 숙. 그러면 사숙 됩니다. 사숙. 예, 사숙은 무슨 뜻이냐 하면은 어떤 스승으로부터 직접 가르침은 받지 않았지만 그 스승을 모든 것을 너무너무 존경하고 좋아하고 그의 가르침을 그대로 그 스승의 학문을 그대로 본받아서 배우고 도를 닦는 걸 사숙했다 이랍니다. 예, 직접 그 스승한테 안 배워도 그 스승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그대로 사상이나 모든 학문을 그대로 이제 본받아서 배우고 공부하는 걸 사숙했다는데, 맹자는 늘 공자를 사숙했답니다. 맹자는 공자를 보지도 못했거든요. 그래도 맹자한테 물어보면 스승이 누구냐 하면 공자를 합니다. 그래서 요 사숙, 예, 그런 데 쓰입니다.
예, 다음은 이로울 리. 예, 십일 행 나왔고요. 부수는요, 칼도입니다. 요 칼도지요. 칼도. 자, 풀이합니다. 벼화에다가 뭡니까? 칼도. 예. 벼를 칼로 베어 오는, 베어가 온다면은 나에게 이로운 일이죠. 내 거 되니까. 그래서 이로울리입니다. 이로울리. 그리고 또 하나 잘 들어보세요. 예, 벼를 베어 올라면 칼이 잘 들고 날카로워야 되겠지요. 그래서 날카로울리도 됩니다. 날카로울리. 날카롭다는 뜻도 들어갑니다. 예. 예. 벼를 칼로 비워오는 것은 나를 위한 일이니까 이로울리. 벼를 비워오려면 칼이 날카로워야 된다 해서 날카롭다. 이리 이제 두 가지 뜻이 있는데요. 한 문장 안에 이로울리와 날카롭다 리가 두 개가 다 들어가 있는 문장이 있습니다. 오늘 그 문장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예, 짠, 회원님 놀라지 마세요. 문장이 좀 깁니다. 아, 요래 긴 것도 한번 해봐야 되죠. 맨날 쉬운 것만 못 잡니까? 예, 근데 알고 보면 글자 똑같은 게 많아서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닙니다. 자, 볼게요. 요거 아까 뭐라 했습니까? 이롤리라 했지요. 예, 이롤리. 예, 요건 사람 인자지요. 사람 인. 이거 조사 지지요. 이거 말씀 은이지요. 은, 따뜻할 난자입니다. 따뜻할 난. 요 해일이 들어갔잖아요. 따뜻할 난. 같을 여자입니다. 같을 여. 예. 요거는 솜면입니다. 솜 있지요? 솜면. 야도 솜서. 예. 하고, 요거는 상할상, 다칠상, 상자입니다. 상. 요 똑같지요? 인. 같지요? 말씀은 어. 요거는 아까 여기는 여기 뭐라 했습니까? 이롤리라 했지요? 요거 이롤리. 이제는 뭡니까? 날카로울리. 내가 문장 안에 두 개 다 들어간다 했잖아요. 야는 날카로울리입니다. 같을려. 가시형. 예. 이거는 가시극. 예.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제가 뭐 겁을 너무 준다. 이거 같은 글자가 많잖아요. 예. 그래서 읽어보면요. 이인, 리자가 처음 나올 때는 이자로 되거든요. 첫 단어를 읽을 때는 이인지언은 난여면서하고. 예, 보세요. 그 다음 상인지언은 이여형극인이라. 예, 요 글자 별로 어려운 거는 요거 요거 면, 어, 면서가 이제 처음 나왔고 다칠 상자 있고, 예, 좀, 아, 여기 좀 어렵나? 그렇고 요 가시극자는 우리 전에 뭐 한번 배웠지요. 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회원님 같이 읽읍시다. 이인지언은 난여면서하고, 상인지언은 이여형극이니라. 예, 이 말은요, 풀이합니다. 여기 나왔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자, 요거는 예, 이롤리자지요. 요 사람인자지요. 사람을 이롭게 하는 말은 예, 따뜻할 난자지요. 따뜻하기가 솜과 같고, 예, 이제 요 날카로울 리자 할 차례입니다. 사람을 상처 주는 말은 날카로울 리자입니다. 이제 날카롭기가 뭐와 같다? 가시와, 예, 다시와 같, 같으려자니까 같으니라 이 말입니다. 얼마나 내용이 좋습니까? 풀이 한 번만 더 할게요. 예, 사람을 이롭게 하는 말은, 예, 말은 따뜻하기가 솜과 같고, 예, 그 다음 사람을 상하게 상처 주는 말은, 예, 날카롭기가, 날카롭기가 가시와 같으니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예, 뭐가 있습니까? 요거 이자는 이할리자고, 여기는요 날카로울, 이 문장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명심보감에 나오는 글입니다. 아, 오늘 문장 긴 거 진짜 오래간만에 이 두 장 나오는 거, 두 줄 나오는 거 처음 했다. 박쌤 강의하는 거 중에서. 아, 이런 것도 한 번씩 해봅시다. 공부하는 맛이 있잖아요, 좀. <laughs> 양도 제법 많고. 아이고, 지울라 카이자. 읽으면서 지울게요. 이인지언은 난여면서 하고, 예. 그 다음은요, 상인지언은 이여형극이니라. 무슨 뜻요? 예. 사람을 이롭게 하는 말은 따뜻하기가 솜과 같고, 사람을 상처 주는 말은, 예, 날카롭기가 뭐와 같다? 가시와 같다. 예. 명심보감에 나오는 글입니다. 아, 나 긴 문장 한번 해봤다. 그 다음 무슨 자입니까? 화목할 화, 팔액이고요. 부수는요, 예, 입구지요. 입구. 예. 그런 자 풀이합니다. 입구에다 뭡니까? 벼 화. 예. 벼농사, 풀이 바로 들어갑니다. 벼농사가 풍년이 되니까 뭐가 즐겁습니까? 입이 즐겁지요. 먹을 게 많으니까. 그러니까 화목하지요. 예, 화목할 화. 예. 벼농사가 풍년이 되어 입이 즐거우니 화목할 화. 예. 되죠? 예, 이렇게 됐고, 그 다음 자는요, 옮길이 십일액이고요. 부수는요, 벼 화. 예, 벼화지요. 벼화에다 뭡니까? 요거 요거 무슨 자입니까? 저녁석이 두 개 있습니다. 마늘다. 예, 많다는 것을 표현을 저녁 두 개를 포개 놔가지고 이렇게 글자 만들어지네요. 마늘다. 벼가 많으니까 어찌해야 됩니까? 옮겨줘야 되지요. 예, 목욕장에, 예, 옮길 이, 예, 옮겨줘야 됩니다. 이앙. 예, 이러면 바로 나오네요. 이앙, 모내기를 이앙한다 하지요. 이앙한다 하면 모내기 한다 이 말입니다. 옮길 이, 예, 이거는 모 앙, 모앙자입니다. 모 앙. 예, 그래서 이앙, 모내기를 말하는 겁니다. 예, 그 다음 말, 그 다음에 뭡니까? 어, 끝, 끝이네요. 무슨 자고? 드물 희. 예, 십이 핵이고요. 부수는요, 벼 화. 예, 벼 화 부수입니다. 벼화에다 뭡니까? 요거, 요거 무슨 자입니까? 요거, 요거, 바랄희. 우리 희망할 때 바랄희자입니다. 바랄희. 그럼 풀이합니다. 벼농사가 풍년이 되기를 바랄, 이거 바랄희자라 했죠. 벼농사가 풍년이 되기를 바랄지만은 그럴 때가 흔합니까? 아니죠. 드뭅니다. 드물 희. 해마다 해마다 풍년이 되면 얼마나 좋아요. 희한하다. 아예 한자 한번 써볼게요. 아니, 글자도 희한하게 생겼습니다. 예, 드물 희, 드물 한자입니다. 요거. 예, 그래서 참 희한하다 이래 쓰면 됩니다. 희한, 아, 참 희한하다. 참 그 드문 현상이다 이 말입니다. 근데 잠시만 회원님, 드물 한자에 부수가 뭐겠습니까? 요거 진짜 찾기 힘듭니다. 아이, 피디들도 한번 찾아봐. 이 피디들. 이거, 이거. 아, 이거 방패관 아닙니다. 이거 왜 뭐라고 말하랍니까? 그물망. 아, 요거 그물망입니다. 요 그물망이 변형이 돼가 그랬던 거예요. 요거, 요거. 드물한 부수 뭐냐면 요거, 요거. 예, 요거를 보고 그물망 하셔야 됩니다. 이런 게 한 번씩 재밌어요. 예, 이래서 오늘 배울 건 다 배워봤네요. 예, 그럼 복습합시다. 예, 복습 한번 해봅시다. 예, 제일 첫 자가 뭡니까? 벼 화. 예, 크게요. 사사로울 사, 이로울 리, 날카로울 리. 예, 화목할 화, 옮길 이, 드물 희. 예, 싹 다시 하는데 하나만 우리가, 예, 읽고 넘어갑시다. 아까 이롤리 문장 두 개나 한 거. 예, 뭡니까? 이인지언은 난여면서 하고 상인지언은 이여형극이니라. 뜻은요, 너무 좋아서 내가 자꾸 합니다. 예, 사람을 이롭게 하는 말은 따뜻하기가 솜 같고, 사람을 상처 주는 말은 날카롭기가 가시와 같답니다. 그래서 항상 말을 따뜻하게 해야 되겠죠. 예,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회원님.